안녕하세요, 아는 오빠입니다. 오늘 또 택배가 왔는데 이게 또 개봉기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저 때문에 아마 아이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뭐 꼭 저 때문에 아니더라도 아이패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꼭 필요하실 거예요. 고속 충전기. 왜냐면은 아이패드로 번들로 주는, 아이패드 사면 주는 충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꽂은 채로 쓰지 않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달아. 그러니까 안 꽂아서 충전 안 하고 써도 다는데 꽂아 쓰면 조금 천천히 달아요. 이거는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꽂으시면은 충전이 되면서 잘 될 겁니다. 이게 좀 좋은 게 뭐냐면은 뭐 광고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어 일단 백 와트까지 지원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A 포트 두 개, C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 C 포트가 육십 와트 max고 요 밑에 있는 C 포트는 삼십 와트 max입니다. 요게 아이패드 프로를 고속 충전을 하려면은 삼십 와트가 필요하거든요. 저, 적어도 삼십 와트를 지원을 해야지 아이패드 프로를 고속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혹은 그 이상이 있어야 아이패드 프로를 고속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면 음, 약간 개봉 실이 있네요. 착 해주고 오픈을 하면은 어, 어. 오, 약간, 약간 고급스럽게, 약간 고급스럽게 바뀐 것 같습니다. 재질이나 이런 면들이 아, 약간 고급스럽게 변했네. 여기는 팔자 코드, 팔자 코드를 꽂아서, 어, 충전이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육십 와트라고 써있네요. 여기에도 육십 와트, 삼십 와트 이렇게 해서 헷갈리지 않게 꽂을 수가 있고, 여기 규격을 보시면 usb pd 규격, usb pd 규격입니다. 여기는 C타입, 그러니까 C타입, C타입이고 usb 피디로 충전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 모양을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보는 유에스비 A 타입, 이거는 한 십이 와트에서 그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정확히는 제가 한번 스펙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일단은 중요한 건 이 육십 와트로 맥북이나 이런 걸 충전할 수가 있고, 이 삼십 와트로 아이패드 고속 충전을 동시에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이패드도 고속 충전을 하고 아이폰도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 이 두 개가 굉장히 장점입니다. 음, good good. 아, 여기 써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큐씨 삼 점 영 아울렛이라고 해가지고 한 열여덟 와트까지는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은 와트수고, 오, 재질 맨들맨들 해줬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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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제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던 고속 충전기와 현재 지금 제가 개봉했던 고속 충전기를 비교를 할 건데, 기존에 있던 충전기는 A 포트 네 개와 C 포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그래서 총 다섯 개 포트였고, 이거 개봉한 포트는 총 네 개 포트이고 C 타입이 두 개, A 타입이 두 개입니다. 다만 이 네 개지만 하나가 육십 와트로 출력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이제 아이패드를 꽂아서 고속 충전을 해 볼 건데, 맨 밑에 보시면은 십오 와트 곱하기 이 암페어 보이시죠? 그렇게 해서 삼십이 나오는 거예요. 고속 충전 지금 잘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아이폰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 아이폰은 아이폰 육에스라서 고속 충전을 지원하진 않지만은 총 몇 와트 정도 되나 보려고 하는데, 어, 오 볼트 곱하기 한 일 점 구, 이 점 영 이 정도 되니까 한 십 와트 조금 넘게 나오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아이패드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다시 이게 삼십 와트가 충분히 잘 나오는지, 어, 지금 잘 나옵니다. 십오 볼트 곱하기 이 암페어 해서 왔다 갔다 해도 고속 충전을 잘 지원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단자 삼십 와트짜리 한번 꽂아가지고 이쪽 단자도 제대로 된 고속 출력이 지원을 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십오 볼트 곱하기 이 암페어 정도 나오죠. 삼십 와트 정도. 이쪽도 한번 아이폰에 연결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왔다 갔다 해도 충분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트 문제없이 잘 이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는 A 타입에다가 아이폰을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 볼트 곱하기 한 이 암페어 정도, 한 십 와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A 타입을 아이패드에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한 오 볼트 곱하기 한 이 암페어, 한 십 와트 정도? 어, 제가 산 제품은 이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개의 포트가 있는 제품이고, 쭉 보시면은 제품은 설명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이 회사에서 나온 제품 중에서 보시면은 세 개의 포트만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걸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세 개의 포트라고 하면은 당연히 한 개의 포트가 더 출력이 높아진 것이겠죠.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뭐 노트북이나 이런 게 육십 와트보다 더 높은 출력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이 세 개짜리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짜리를 하시든 네 개짜리를 하시든 잘 보시고 본인이 육십 와트보다 높은 제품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세 개짜리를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제품이 많고 육십 와트가 충분하다라고 하시면 네 개짜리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뿅!